사랑하고 존경하는 전남도민 여러분, 진짜 야당 통합진보당 기호 삼 번 이성수입니다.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은 일평생을 빨갱이로 몰렸어도 민주주의와 평화통일을 지키기 위해 싸웠기에 호남민의 사랑을 받았습니다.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은 조중동의 좌파 정권이라는 공격에도 굴하지 않았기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를 그리워하고 있습니다. 단 한 명의 아이도 구하지 않은 무능하고 거짓된 박근혜 정권 앞에서 고양이 앞에 쥐 신세가 되어버린 관제야당 청와대 이중대 새정치연합의 전남의 미래를 맡길 수 없습니다. 민주주의와 평화통일을 지켜나가는 정당, 사람을 살리는 진실한 정치, 진짜 야당은 통합진보당입니다. 전남에서부터 야당을 교체해야 정권 교체도 가능합니다. 통합진보당 이성수가 노동자, 농민, 어민, 자영업자가 잘 살고 정권 교체의 디딤돌이 될 새로운 전라남도를 활짝 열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